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, 재상남자입니다. 예, 제가 일단 지금 숨이 찬 거는 네, 맞습니다. 컨셉이지만 제가 이제 파리바게트에 다녀왔어요. 실은 제가 이제 최근에 먹방을 하면서 살이 한 칠 킬로그램 정도 쪘더라고요. 관리가 소홀한 탓이겠죠. 그래서 이제는 좀 뭐 먹을 걸 사러 가거나 할 때 유산소를 하고자 뛰어갔다 왔는데 굉장히 덥습니다. 좀 자연스러움을 보여드리고자 이제 사복 그대로 이렇게 촬영에 임하게 되었습니다. 사복에 좀 땀인데 물 아니고 원래 땀이 좀 많아서 땀입니다. 네, 서론이 길었습니다. 제가 오늘 파리바게트에서 준비한 빵 소개 간단하게 해드리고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샐러드 빵. 이거 이제 피자빵이라고도 많이 불리는데 소시지빵, 맘모스빵, 이것 뭐 새로 나온 거라 해서 한번 골라봤고요. 이 녀석도 스콘인데 뭐 할라피뇨 어쩌고저쩌고 스콘, 딸기잼이랑 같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초코소라 샌드위치. 사실 던킨 도너츠 때도 그렇고 이름을 잘 몰라요. 우유 저지방이고요. 바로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let's go. 목이 말라서 이제 나름 잘 끼자잉. 어, 우선 조그만한 녀석부터. 음. 맛있다. 추억의 소시지 피자빵. 음. 와, 진짜 학창시절에 그 추억의 피자빵 맛 나네요. 와, 맛있다.
강아지 짖는 소리 죄송합니다. 이번엔 이 새로 나온 스콘 한번 먹어볼게요. 어. 한 번만 더. 음. 음. 일반 스콘이랑 별다른 건 없는데 조금 짭조름한 스콘? 근데 뻑뻑해요. 약간 알싸한 맛도 있는데 매울 정도는 아니고요. 할라피뇨. 제 입맛엔 별로예요. 잠깐 좀 이따 먹을게. 그럼 이번엔 이 녀석. 음. 와, 이거 맛있다. 저는 이렇게 입이 뻑뻑할 때 우유 먹으면 되게 기분이 좋아요. 우유가 많이 부족하겠는데요? 안 되겠습니다. 피디님을 소환하겠습니다. 마실 거를 충분할 줄 알았는데 목이 말라서 많이 적네요. 우유와 초심도 좀 준비했습니다. 한 잔만 더 마실게요. 와, 우유 너무 맛있다.
음. 와. 뭐 먹지? 맘모스. 딸기잼이 흐르고 있어서. 와, 와, 달다. 음. 다들 그 어렸을 때 좋아하시던 빵들 있으시죠? 저는 이거 맘모스빵이랑 소보루빵 되게 좋아했어요. 여러분은요? 음, 그거 좋아하셨구나. 음, 좋아요. 음, 우유? 어우. 와. 음. 이번엔 초코소라. 앞에서부터 뒤에서부터.
마지막 초코. 음, 맛있어. 와, 와, 키 크겠네요. 우유를 오늘 많이 먹었습니다. 맛있는데 달다. 던킨 도너츠 때보다 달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샐러드 빵을 준비한 거예요. 이건 담백하니까. 그렇죠. 음. 선수 교체할게요. 이 컵은 아닌 것 같아서 빼고. 어. 장갑에서 난 소리예요. 어. 와, 막 예를 들어서 치즈 엄청 먹다가 김치 먹는 기분이에요. 와. 음. 아, 따 소리 죽인다. 와. <laughs> 이제 나도 대놓고 하는구나. 어, 아삭아삭하다.
오. 음. 아우, 깨어나다. 스콘은 꼭꼭 씹어서 다 먹었습니다. 네, 스콘은 어, 우선 기본 스콘일 때가 제일 낫지 않나 싶습니다. 이게 할라피뇨 소시지 스콘? 소세지 할라피뇨 스콘? 뭐 좀 생소한 이름의 스콘이기에 한번 담아봤는데 제 스타일은 아니고요. 먹방은 억지로 먹는 방송이 아니기에 스콘은 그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너무 감사히 잘 먹었고요. 마지막 초심체로 콜라 한잔하고 파리바게트 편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I love you. 어우, 마지막 한잔 한 대까지도 찍고 있냐. 시청자 여러분, 꼭 열심히 노력해서 방음부스에서 촬영하는 그날까지 뽕.